신인 배우, 그리고 배우 지망생, 뭐 연극영화과 재학생, 졸업생들이 많이 하는 오해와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연기에 대한 인식이에요. 연기한다에 대한 정확한 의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연기적인 시야를 넓히는 것만으로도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연기 방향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정확한 방향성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연기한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이 단어에서 주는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생각하셨나요? 뭔가 과장하고 흉내내고 꾸며야 될 것 같은 느낌. 저는 이 부분이 단어에서 주는 오해라고 생각해요. 사실 요즘 현장에서 원하는 연기는 백 퍼센트 정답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에 따라서 선호도도 다르고 좋아하는 부분, 싫어하는 부분도 다르거든요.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감독님들 또한 각각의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감독님들이 요즘에는 연기적으로 너무 틀에 박혀있는 과장되고 꾸미는 연기들은 좋아하지가 않아요. 연기적으로 뭔가 자꾸 애쓰고만 있으시다면 틀에 박혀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아마 이 부분에 대한 시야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요즘 현장에서는 자연스럽고 진짜 내가 느끼는 감정으로 이야기하는 배우들을 찾아요. 흉내내고 만들어내고 꾸미는 연기는 이제 어린아이들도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저게 거짓말인지 기가 막히게 알거든요. 그래서 배우를 꿈꾸시는 분들은 연기에 대해서 정확한 시야를 갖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연기한다는 것은 그 인물로서 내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가 그 인물로서 내가 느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곧 연기의 시작이거든요. 시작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느낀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세요. 그 인물이 나라면 사실 이런 것들이 진정성 있는 연기의 시작이거든요. 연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진정성이에요. 무엇보다. 실제 있는 모습처럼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내가 진심으로 느끼고 그 느낀 감정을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연기의 시작은 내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연극영화과 뭐 재학생, 졸업생, 그리고 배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정작 머리로는 알고 있으면서도 아직까지 내 연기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부분에 연기적인 시야를 넓히시고 본인 연기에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이라도 적용해 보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연기는 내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론을 배우더라도 내 거화시키는 과정이 꼭 중요합니다. 내 연기는 나를 활용해서 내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쓸 수 있는 나만의 정답을 찾아야 하는 거죠. 어, 접근 방법과 이론적인 부분은 다양하지만 그걸 적용하는 건 내가 하는 거라는 거 꼭 체크해 두시길 바랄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연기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좀 더 현장에서 원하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곧 오늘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 연기한다라는 것은 곧 내 이야기를 하는 것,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이 말의 뜻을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혹시라도 당장 이해 못하셨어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사실 연기라는 것이 평생 정답은 없다, 죽을 때까지 완벽한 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만큼 쉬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도 이 기준으로 연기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 그거 하나로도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변화를 시도해 보신다면 점차적으로 주변에서 내 연기를 인정하고 주변에서 찾는 배우가 되실 거예요. 오늘의 연기적인 인사이트, 연기한다의 오해. 연기는 꾸미거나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인물로서 내가 느끼고 말하는 것이라는 것. 오늘의 연기의 인사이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배우를 꿈꾸시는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